안녕하세요. 자연건강 토선생입니다. 오늘은 중년 건강에 좋은 약초 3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3가지 약재는 기혈보강과 순환에 좋아 중년 남녀 모두에게 추천드려요. 첫 번째 약초는 두충입니다. 두충은 혈압 안정, 허리와 무릎 통증 완화, 간 기능 강화에 효능이 있습니다. 두충 껍질을 말려 차로 끓여 복용하면 되는데요. 고혈압 초기나 허리가 아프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약초는 황기입니다. 황기는 면역력 강화, 기력 회복, 위장 기능 강화에 효능이 있습니다. 탕으로 끓이거나 삼계탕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보약 원료로 많이 쓰이는 재료입니다. 세 번째 약초는 천궁입니다. 천궁은 혈액순환 개선, 어지럼증 완화, 두통 완화에 효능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약재들과 함께 탕약으로 조제하며 뇌혈류 개선, 어깨결림에 좋습니다. 오늘은 중년 건강에 좋은 두충, 황기, 천궁 조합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중년 건강에 좋은 팁은 무엇이 있나요?